하지만 백종원 선생님은 좋아했던 그 파인애플 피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식욕이 떨어진다. 파인애플 데우지 말라고. 근데 과일 데워서 먹는 거 생각보다 맛있는데? 아니, 생각을 해봐요. 뭐냐, 우리 불고기에는 배를 갈아서 넣어요. 백종원 유일한 음식 그거라고요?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자, 저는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파인애플 피자 시킵니다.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파인애플 피자를 시켜. 왜 그런지 아세요? 나 혼자 많이 처먹을 수 있거든. 난 싫어하는 편은 아니야. 좋아하는 편도 아니지만 싫어하는 편도 아니에요. 그러면은 다 같이 피자 먹을 때 난 파인애플 피자 시켜가지고 나 혼자 처먹으면 돼. 수고 바위 싫으면 먹지 말든가. <laughs> 인트로! 야스오? 각인가? 아, 근데 야스오는 안 하다가 하면 안 돼요. 이거는 진짜 개트롤이야. 그것만은? 그것만은? 예? 잠깐만요. 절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? 잠깐만. 저 못 믿어요? 아, 안 되겠네. 보여줘야겠네. 아, 이런 못 참지. 이런 취급받고 못 살아요. 나 뭐냐, 이번 판 야스오 꼭 해야겠어. 아, 잘못 눌렀어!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나 이거 여는 거 누르려고 했는데. 아, 잠깐만. <laughs> 뇌절 방지온. 뭐 맞은 거냐, 나. 아, 잠깐만요. 뭐지? 저 팀은 뭐지? <laughs> 아, 이것도 뭐지? <laughs> 뭐야? 뭔가 이것저것 많이 날라오는데? 버그인가? 아, 근데 진짜 세나 세다. 세나니까 센 건가? 세나가 세나? 세나가 그렇게 세나? 재밌습니다, 부장님. 아, 재밌죠? <laughs> 아저씨 너무 세, 세나. 아, 미쳤어. 아니, 핑이 지금 500까지 막 튀는데요? 뭐 누가 인터넷선 건드리냐? 아, 어찌된 일이야. 이거 안 움직여!
예쁜 집들이지만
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이러면 게임을 못하잖아. <laughs> 야, 나 3등 하는 거 이렇게 방해하는 거 있냐? 아니, 적당히 해야지, 이건. 아, 진짜 에바잖아. 아, 진짜 에바잖아. 왜 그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그러는 거야? 왜? 아, 잠깐만. 야, 게임 안 움직여.
걸리적거리지 마.
아씨.
연습도 안 되는 게.
아, 왜 이러는 거야? 놔, 놔, 놔. 나 놓으라고. 나를 놓아줘. 개꿀잼이라고요? 나 지금 정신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움직여 좀 움직이라고.
열었다.
야, 안 움직여. 저기 있네요.
명복을 빌어요.
저기 숨었으니까 저기다가 W를 다 갈깁시다.
좀 아플 거예요.
아프지?
혼내주세요.
잠시만요.
우악!
혼내주세요.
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.
이쪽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쟤 쫓아갈 수가 없어 저거.
윌슨.
잠시만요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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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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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모두 멈추세요.
잠깐만! 야!
누군가가 처치했습니다.
아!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잘할 수 있었는데 말이에요.
아! 넌 뭐야?
자, 달려볼까?
갑자기 튀어나오기 있냐 그렇게? 아, 월탱이가 없네. 야, 씨, 시세라 쫓는데 갑자기 오토바이 탄 미친 여자가 갑자기 쫓아와 봐. 야, 공포영화야. 야, 씨. 찰싹! 이거 기깔나게 잘 그리지, 내가 또. 이건 가장 중요한 거는 여거예요.
필이.
동생한테 이모티콘 해줘야지. 이거 볼까?
이게 더 중요해. 이게 더 중요해.
야, 여기서 태평소를 떠올린단 말이야?
태평소가 아니라
우리 매니저가 태평소 치거든.
아,
얘가 중요한데, 얘가 이 친구가 중요한데.
뭐 하는 거지 저게?
<laughs> 뭐 하는 거지, 저게?
아!
이거 보면 알 텐데. 이거 보면 알 텐데.
아,
<laughs> 와, 추상화 얻었다. 삼각형으로 그렸어야지.
<laughs> 아, 그러네.
자, 끝입니다. 알아서 맞춰보세요.
뭔데, 이게?
아, 이게 뭔지 안다. 아, 아니네.
문제 없나고? 아,
자, 조금씩 추가 들어갑니다.
돋다 또 쓰라라.
이 배돗 아니야? 벼슬.
<laughs>
어?
아, 실루엣이 보이죠, 이제?
이 뭐야 이게?
실루엣이 보이지. 이제 실루엣이 보이지.
뭐야 이게?
실루엣이 보이지. 실루엣이 보이지. <laughs>
아, 벼슬이면 다 맞췄는데?
어. 닭벼슬.
<laughs> 한 글자잖아.
잠깐만, 지난번 용사에게 당한 부상 치료하는 것만으로도 벅차군요. 어쩔 수 없이 당신에게 마왕님의 구출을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신처럼 작은 스켈레톤 경비원에게 이런 무리한 부탁을 드려야 하는 상황이 오다니. 가서 마왕님과 의원들 그리고 도와줘 동포를 구해주세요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하나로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커졌냐 이거? 모가지 딱 떼가지고 안에 딱 집어넣은 거 왜 이렇게 귀엽죠? 차원의 마법을 두루마리.